재해안전가이드는 노인역량 활용 사업 중의 하나로 노인일자리 사업장의 안전관리 및 위험요인 파악관리를 하고 있다. 업무 전 안전교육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제주 동부시장에서 업무 시작!
이게 정상이냐 이렇게 하얀 데 있어야 정상이에요. 이게 이제 이렇게 나왔다.
조금 빠졌네요.
그러면 이제 압이 안 된다. 그럼 좀 보고 있다가 이제 교체해요. 매일같이 하긴 점검 잘
네.
깨끗이 이상 있나 이상 있으면 바로 또 이분이 소방관 출신이기 때문에 바로 또 연락해서 조치 취하고.
아, 야, 예. 아, 아, 예.
이 치면 시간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만큼은 비워놔야 돼요. 비워놨고 여기서 장사를 해야 되는데 여자분인데 우리가 뭐 오해하지 마십시오. 잘 얘기해요. 그럼 알았다 알았습니다 하고 하면 또 이렇게 하면 또 계속 이래요. 이런 애로 상이 또 있어요.
쉽게 생각할 때 여기만 해도 요거까지만 해도 이거예요, 예, 예.
네, 그렇게 해서.
소방안전관리에게 몇 가지 말씀하시던데 주로 어떤 내용을 말씀드렸습니까?
예, 오늘 처음 뵈어서 인사를 드리고 또 업무 시작하기 전에 안전교육에 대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서로 의견을 나눴습니다. 현장에 가서 일하시는데 위험한 부분이라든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같이 동행해서 다녔습니다.
선생님들이 그분들이 받아들이는 협조사항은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들 그러시지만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아주 저희 재해안전가이드의 고유 업무에 맞는 그런 역할을 오늘 수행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재해안전 가이드로 활동하면서 대상자들에게 협조사항 같은 건 있습니까?
저희가 제일 반복되는 게 안전교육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하찮은 순간에 여러 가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협조를 부탁드리고 있고 그런 취지를 알아서 협조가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런 보람도 있겠다, 예.
네네.
아, 그렇구나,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교육실에서는 현장에서 느꼈던 문제점, 배정 현황 등 질문에 대한 논의가 한창입니다.
유해 위험 분류 및 위험성 평가표에 대한 내용도 꼼꼼하게 짚어주시네요. 안전한 사회, 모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분의 활동을 응원합니다.